네, 비교적 예후가 좋았던 치료 사례도 준비를 해오셨는데요. 보면서 어떤 상태에서 어떻게 시술이 이뤄졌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사례자는 오십 대 남성인데 시술 전의 상황이 어땠나요?
자, 시술 전 상황은 이랬습니다.
오.
왼쪽 위에 같은 경우엔 왼쪽 위에 맨 끝에 어금니는 많이 썩어서 이미 통증이 심한 상태였고요.
음.
왼쪽 위에 잔존골도 좀 부족했어요. 그러니까 상악동하고 거리가 좀 짧았습니다.
네.
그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심어놨던 임플란트 주변으로 골소실이 심하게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빼야 될 상태였죠.
음. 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치료를 했냐면 일단 아래 거는 임플란트를 빼면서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발풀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임플란트를 빼낸다고요. 임플란트 빼내는 것도 치아 빼내는 거랑 비슷해요. 요것도 임플란트를 빼내면서 임플란트 시술을 바로 들어갔고요. 아래쪽은 한 달 만에 끝냈어요. 그 위에 쪽 같은 경우엔 상악동에 뼈가 별로 없었어요. 공기주머니 안쪽에 뼈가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상악동 이식술이라고 해서 공기주머니 이쪽을 옆을 뚫어서 뼈를 위로 올리고 임플란트를 심는 시술을 뒤에 쪽 어금니를 발치 즉시 바로 하고 앞에 쪽에는 상악동 이식술을 하면서 동시에 식립을 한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심은 지 한 세 달 정도 됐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심고 난 삼 개월 후의 사진인데 이렇게 뼈 이식을 많이 했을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육 주나 팔 주 내에 끝낼 수가 없어요.
그쵸.
예. 뼈 이식을 한 거는 저 뼈 이식은 자체가 뼈라기보다는 자기 뼈로 바뀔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개념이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자기 뼈로 바뀌는 공-, 시간은 충분히 저희가 기다려줘야 되거든요.
음.
근데 어쨌든 발치 즉시도 저런 식으로 뼈가 조금 부족하다 하더라도 바로 심을 수 있다. 뭐 이게 중요한 거죠.
네, 두 번째로 만나볼 분은 육십 대 남성 환자인데요. 발치 즉시 임플란트 시술을 하기 전 상태부터 볼까요?
네, 보시면 일단은 왼쪽 아래쪽이에요. 왼쪽 아래 소구치라고 그러거든요. 작은 어금니가 있어요. 그 부분은 골소실이 너무 심하게 일어났어요. 아까
어.
음.
말씀드렸죠? 하치조 신경과 거의 맞닿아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에는 오 번 치아는 발치 즉시를 하길 수가 없었어요.
음. 어.
왜냐하면 일단 발치 즉시라는 건 심은 자리에 임플란트가 절대 움직이면 안 됩니다.
음.
가만히 있어야지 뼈랑 붙어요.
네.
근데 그 오 번 치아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심었을 때 임플란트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음.
바닥에 박힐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육 번과 칠 번 큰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뼈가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저기는 하치조 신경과의 거리가 한 팔 밀리미터 정도는 있기 때문에 저 정도만 되면은 임플란트 심는데 무리 없었어요.
음. 어, 육십 대 이제 중반이 넘으셨는데도 잇몸뼈가 좀 튼튼하신 편이셨나 봐요.
네. 그러니까요.
네, 어금니, 큰 어금니 쪽은 괜찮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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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김동현 원장님도 안 되는 게 있긴 있네요. 하나가.
아, 네.
예.
그래서 자, 어?
<laughs> 예, 어, 저런 거
처음으로 발견했습니다. 음.
<laughs> 저거는 하면은 아, 아, 큰일 납니다.
하면 안 되겠죠. 저런 거는. 예, 큰일 나죠. 예, 법,
네,
<laughs>
법원, 법원 갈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과 함께 <laughs>
네.
예.
네, 계속해서 설명
<laughs>
네.
들어볼까요?
네. 자, 이제 이게 시술 후의 사진이에요.
어.
음. 보면은 오 번 쪽에는 일단은 뼈이식만 해놨어요.
아.
그리고 육 번, 칠 번 작은 어금니 쪽에 임플란트 두 개를 심으면서 동시에 뼈이식을 했고요. 이 환자분도 웬만하면은 경과 빨리 좀 치료를 마무리를 해드리고 싶어서 오 번 쪽에는 가짜 이를 답니다. 오히려 어,
음.
음.
임플란트가 심을 수 없, 없었던 그 부분에는 가짜 이를 달고요. 큰 어금니 뒤쪽으로 이를 만들 거예요. 이분도 수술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경과는 좋습니다.
음.
잇몸 잘 아물고 있고요. 발치 즉시 했을 때는 좋은 점이 술자가 뼈가 어디까지 어떻게 차오르게 만들지 어느 정도 예측은 가능합니다.
음. 음.
그래서 뼈가 완전히 없어지기 전에 어느 정도 여기까지는 제가 뼈를 만들겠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뼈 이식을 하면서 동시에 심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잇몸 뼈가 볼 쪽이나 이런 쪽으로 훨씬 더 유지를 시켜줄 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 아까 그 치아 있던 부위에 많이 이렇게 검게 보이는 데가 어쨌든 뼈 이식을 통해서 뼈가 많이 항복된 게 보이네요.
네, 그렇죠. 네, 저 부분이 뼈로 되는 데는 육 개월 잡아야 돼요.
예. 음.
어.
어, 저기는 자기 뼈로 바뀌는 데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음.
네.
아, 서두르는 건 확실하게 서두르시고 또 기다릴 땐 또 확실하게 기다리시고.
네, 확실하게 기다려야 돼요.
예, 좋습니다. 어, 발치 즉시 임플란트 시술은 사실은 이렇게 앞니나 또 작은 어금니 부위에서 많이 이루어지는데 요번에 앞니 쪽 환자분 혹시 소개해 주신다고 들었는데요.
어.
앞니 쪽.
아, 네네.
예.
앞쪽 임플란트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아래 앞니입니다. 지금 음, 아래 앞니 쪽 작은 앞니 앞에 쪽에 있는 걸 식립을 한 경우입니다. 보통 앞니 같은 경우에는 발치 즉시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임시치아를 바로 해드릴 수 있어요.
어.
왜냐하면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씹는 일을 하잖아요. 임플란트가 완전히 뼈에 붙기 전에 이를 하게 되면 임플란트가 뼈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아래 앞니나 위 앞니 같은 경우에는 임시치아를 조절을 해서 안 닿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음. 음.
환자분들한테도 이제 완전히 붙을 때까지는 시간이 걸리니 앞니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앞니 안 쓸 수 있잖아요. 어금니는 안 쓸 수 없지만.
그쵸.
그래서 앞니 같은 경우에는 발치 즉시라면은 임시치아를 보통 해드릴 거고, 해드리고요.
음.
아래 앞니도 치료 시작부터 치료 마무리까지 오 주 걸렸습니다.
음.
어, 빨리 끝났어요.
오.
특히 아래 앞니도 빨리 끝낼 수 있어요. 어.
음. 아무래도 앞니가 어금니보다는 힘을 좀 덜 받는 것도 영향을 주겠죠.
그렇죠. 영향 주죠.
예, 예.
많이 줍니다. 그것도.
어.
어, 치료 후의 결과가 만족스러웠을지도 궁금한데 바로 확인 가능한가요?
네. 네네.
어, 이분 또 발치 즉시하고 그 옆에 것도 또 했어요.
음.
했더니 <laughs> 할만하셨거든요. 그 옆에 니도 또 들어갔습니다.
어.
동시에 두 개를 들어갔고요.
어.
이렇게 했을 경우에 사실, 어, 이 임플란트랑 임플란트 사이에 치아가 있잖아요. 이 치아도 혹시나 나중에 만약에 흔들려서 빠지게 되면 심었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가운데 가짜를 달아줄, 달아드릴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분도 해놓고 오 주 만에 끝냈더니 이쪽 것도 아파요.
음.
그래서 이쪽 것도 해놓고 오 주 만에 끝냈습니다.
어.
어, 음, 빨리 끝나요.
어. 어, 좋아하셨겠네요.
음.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요. 음.
어, 이번에 만나볼 분은 오십 대 여성으로 어, 치아 파절 환자인데요. 치아가 부러지는 경우가 흔한가요?
치아 파절은 젊으신 분들은 사고 나서 부러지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니까 나이가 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아 뿌리 쪽이 많이 닳아서 치아 뿌리 쪽에 닳아 있는 걸 방치를 하면은 잇솔질을 계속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면 닳아 있는 쪽으로 계속 칫솔에 자극을 합니다.
음.
닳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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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서 절반 정도 넘어가면은 쉽게 뭐 숟가락만 씹어도 똑 분질러져요.
<laughs>
어, 그래서
음.
어.
부러지는 경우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 뭐 사례 가져오신 거 혹시 없으신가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발치. 예.
자, 앞니 쪽이에요. 어, 상악 전치하고 아래쪽 상악 전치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뭘 씹어서 부러졌고요.
음.
아래 어금니는 너무 많이 갈려서 부러졌어요.
어.
그래서 이것도 동시에 들어갔습니다. 동시에 들어갔는데 상악은 말씀드렸다시피 임시치아로 바로 들어갔어요. 임시치아 바로 들어가고 아래 거는 어금니 씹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시에 진행을 했고요.
음.
맨 끝에 사진 보면은 이제 머리에 올라간 거는 웬만한큼 동시에 올라갔습니다. 어, 그래서 앞니가 부러졌을, 야, 이분은 부러졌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잇몸 라인이 크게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임플란트가 들어갔어요.
음.
아, 그러네요.
그래서 웃을 때 어, 스마일 라인이라고 그러죠. 잇몸 라인이나 이쪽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되게 만족하셨습니다.
오.
어. 아무래도 그 잇몸 질환으로 치아가 빠지는 경우보다는 어떤 외상이나 어떤 그런 걸로 빠졌을 때 아무래도 미적으로는 훨씬 더 좋겠네요.
아, 그렇죠. 밑쪽은 훨씬 좋죠.
예.
음.
그 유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 급작스런 일로 치아를 상실하게 돼서 그렇고, 그죠?
네네네. 네.
예.
네. 오십 대 여성분의 치아 파절 사례까지 저희가 살펴봤는데요.
네.
환자들마다 치료 효과는 다를 수 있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양한 이제 발치 치료 사례들을 저희가 만나보고 있는데 발치 즉시 임플란트 치료를 해야 할 때, 이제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 가운데 이 치료를 고려를 할 때 어떤 점들을 조금 주의를 해야 할지 주의사항 짚어주시죠.
네. 네. 어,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할 때 주의사항이라면 딱 제일 중요한 건 너무 아프기 전에 하라.
음. 너무 아프기 전에 와라.
네. 왜냐하면 너무 아플
음.
음.
때는 치조골 소실이 엄청나게 일어났을 때예요. 어,
아.
음.
조금 흔들리는 거 말고 이가 완전히 이렇게 덜렁덜렁덜렁 움직일 때, 이럴 때는 사실 치아를 잡아주고 있는 뼈가 없다고 보셔야 돼요.
덜렁덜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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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은 임플란트 심을 만한 남아있는 잔존 치조골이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발치 즉시 하기 좀 많이 어려울 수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이 뭐냐면 염증이 너무 상, 심한 상태에서 오셨으면은 발치를 했을 때 출혈이 조금 더 심하게 일어납니다.
어.
그리고 잇몸을 이쁘게 제가 꼬매고 이쁘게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음.
염증이 심해지면 치아를 잡아주고 있는 잇몸이 붙잖아요. 그럼 제일 중요한 건 각화치은이라고 단단한 잇몸이 있어요. 부어버리면 그 잇몸도 같이 없어져요.
음.
고름이 퐁퐁퐁 올라오면 잇몸 자체도 말랑말랑한 잇몸으로 다 변합니다. 그러면 이런 거는 임플란트 발치 즉시를 하고 난 다음에도 자기 잇몸 같은 형태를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아파서 이렇게 붓기 전에 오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김동현 원장님의 키포인트는 늦지 않게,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저 안, 채, 어, 시- 아까 치과 가기 싫은 중이나 엄마 같이 이렇게 중이, 예, 제가 중이었죠.
중이, 엄마, <laughs> 엄마. 네.
예, 그런 사람들 같이 미루고 미루다가 늦게 오면은 또 빨리 할 수 있는 발치 즉시 임플란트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분만 투자하면 치아 건강과 인생이 달라진다. 삼삼삼 치아 건강 나를 바꾸는 삼 분. 김동현 원장과 계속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임플란트 등 치아 수복 치료를 최대한 피하고 또 늦추기 위해서는 어떤 생활 습관이 필요할까요?
이를 잘 닦는 거죠. <laughs> 사실 이를 잘 닦는 건 충치 예방 효과보다는 잇몸 질환 예방 효과가 훨씬 더 커요.
아, 음,
근데 이를 잘 닦는다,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이를 잘 닦는 거하고 치과 의사들이 생각했을 때 이를 잘 닦는 거하고는 되게 차이가 커요.
음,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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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분만 잘 닦으면 된다 생각해요. 근데 사실 끝에 어금니 쪽은 안 닦여요. 그렇게 닦으면 안 닦이기도 하고 치아 사이사이도 안 닦여요.
음,
저희가 치과 의사들이 항상 강조하는 게 치간칫솔을 쓰십시오. 그 다음에 치실을 쓰십시오. 이거는 칫솔질만으로는 이제 해결이 안 되는 찌꺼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삼 분 동안 이를 대충대충 닦느니 일 분 동안이라도 치아 사이사이를 훨씬 더 꼼꼼하게 닦아주시라.
음,
이게 사실 잇몸 질환 예방의 가장 큰, 어, 포인트입니다. 어, 이렇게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음. 네, 치아 수복 치료가 필요했던 환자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 있으시다면 어떤 분이 있으실까요?
어, 임플란트를 심는 치과 의사의 입장에서는 사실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못 씹으시잖아요. 이가 없으면. 그죠? 이가 없어서 못 씹으시니까 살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몸무게가 자기가 젊었을 때 칠십 킬로그램 나갔다고 하셨는데 이제 연세 드셔서 이가 없어서 못 드시니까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대까지 빠졌다고 제발 밥 좀 먹게 해달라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 이렇게 오셨던 분들, 그분들을 치료를 마무리했을 때 하고 일 년 정도 있을 때 다시 칠십 킬로그램가 돼서 오셨을 때 음. 너무 살쪄서 걱정이라고 말 들었을 때 그런 분들이 제일 기억에 남죠. 사실 잘 드셔서 살쪄서 오는 건 저희한테는 되게 칭찬이에요. 환자분들 물론 너무 찌시면 건강에 해롭겠지만 젊었을 때처럼 적당히 쪄서 오시면 몸에도 좋잖아요. 어? 잘 드셔서 그런 칭찬을 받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네, 어, 치과 예방 치료에 대해서 갖고 계신 철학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어떤 수복 재료든 어떤 정말 좋은 임플란트든 자기 치아를 대체, 백 퍼센트 대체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예방이라는 건 결국 자기 거를 평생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방은 결국 최선의 치료입니다. 예방이 별거 아니에요. 자기 거 잘 관리하는 거. 이게 정말 큰 예방이거든요. 음. 어, 결국 예방에 대한 치과 의사들의 생각은 아무것도 손 안 댈 수 있게 만들어 주십시오. 요겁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의 치아를 이롭게 하는 전문 상식, 당신의 이치, 김동현 원장, 정은지 씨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국인의 치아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한 치아 토크 아해보세요. 이제 벌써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네, 한 시간이 정말 눈 깜짝할 새 지나갔는데요.
음. 예.
다음 시간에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희 함께 인사드릴까요?
그럴까요? 네.
네, 주말엔 건치토크 아해요와 함께해요.
함께해요.
함께해요.